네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아, 이거 했네. 수구 언론과 자한바미당의 집중 공세 예상 지점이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아, 안다리가 위험한 발언입니까? 실험 기술인데 뭐 안다리 밭다리. 되치기도 섞어서 수비만 해서는 안 되고요. 니들은 뭐 부동산 뭐 했냐 이러면서 해야겠죠. 자, 이번에는 다른 얘기입니다. 오잉? 이재명 지지자들은 이재명의 정책을 신성시하지 않는다라는 다소 도발적인 그런 토픽 제목을 걸었어요. 아, 최양락 개그맨의 어투로 말하자면 오, 걸었어요. 셉니다. 오, 세요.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 며칠 전에 라이브 정지 먹기 전에 라이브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뭔 얘기였습니까? 그 공공노동자, 공공근로자 어디에? 성남시청에 며칠 전 라이브에서 우리끼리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성남시청 공공근로자 임금 중 성남사랑 상품권 지급 문제에 대해서 우리끼리 이야기를 한번 해봤었죠. 그래서 은수미 시장 문제만이 아니라 이게 옛날에 이재명 도지사가, 이재명 당시 시장이 도입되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좀 더 연구를 해보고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파했어요. 저의 결론이 아니고 저의 패친, 그때 유튜브 라이브에도 들어오셨던 저의 패친의 의견, 정말 적극적인 이재명 지지자인 패친 김동범님이 페이스북에서 저한테 달아주신 댓글을 함께 읽어보자고요. 아, 저는 이런 사회과학적 어프로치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간제 노동자의 생활임금과 최저임금의 차액, 성남시에서 지급하는, 성남시청에서 지급하는 생활임금은 최저임금보다 많이 높지요. 이 차액에 대한 나름의 조사 내용입니다. 라고 저의 페이스북 포스팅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2015년도의 일이라는 거죠. 2015년에 제정된 성남시 조례에 딱 박혀 있게 되었다는 거죠. 최저임금보다 인상된 임금에 대해서는 통화, 즉 현찰이 아닌 다른 것으로 지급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조례에 기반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주목한 거는 어떤 사항을 기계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이분의 최고 매력이에요. 변증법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시간의 추이에 따라, 엉뚱한 말씀을 드리자면 변증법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영원한 진리는 없다. 시간의 추이와 상황의 변화에 따라 긍정적이었던 것이 부정적인 것으로 전화될 수 있다, 바뀔 수 있다라는 인식을 갖고서 사회현상에 접근하고 그것을 분석하는 태도가 변증법의 하나의 인식 태도거든요. 정말 변증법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흑백으로 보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2015년을 보자. 지역 상품권 발행 규모가 133억 원에 지나지 않았다. 정말 작았다. 그리고 이 지역 상품권을 받아들이는 상점, 가게들의 이 플랫폼이잖아요. 가게들이라는 게 플랫폼 아닙니까? 플랫폼. 이게 유통되는 가게들의 숫자도 당연히 미미했겠죠. 그러니까 플랫폼이 넓어져야 그 위에서 돌아가는 상품권의 유통도 현실화, 효율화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초기에 노동자들이 이렇게 협조를 해준 덕분에 이게 249억 원, 216억 원, 260억 원. 그리하여 2018년에는 약 1,000억 원의 규모고 플랫폼도 확고해졌다는 거죠. 전부 대환영, 상품권 대환영 업체들이 무척 많아졌습니다. 이건 뭐 제가 성남에 사니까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1,000억 원 규모에서 지금 기간제 노동자의 생활임금과 최저임금 간의 차액이 30억이다. 30억. 그런데 이걸 굳이 지역상품권으로 지급하는 이유는 지역경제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 죄송합니다. 역할이 아니고 역할. <laughs> 김동범님 죄송합니다. 성남시 세금을 복지정책으로 지급한 것은, 복지정책으로 지급된 것은 성남시 안에서 사용해서 지역경제 활성화 명분, 이게 다 명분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행량, 유통량을 계속 더 활성화시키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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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활성화시켜야 된다 이런 건데, 이분의 결론은 2018년 현재는 <clears throat> 지역상품권 발행량이 약 1,000억 원이다.
그리고 2015년에 대비하면 7.5배다. 이런 사회과학적 접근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는 제1가치가 플랫폼의 확대가 아니라 일반 공무원과의 형평성이라는 가치가 더 우위에서는 가치로 고려되어질 수 있다. 그래서 기간제 노동자에게 지급되는 임금은 전액 현금으로 지급하는 걸로 이제 바꾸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렇게 견해를 밝혀주셨어요. 이런 견해를 갖고 있는 이재명 적극 지지자가 있다는 사실이 저는 너무 좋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견해도 있고, 아니다, 여기서 균열이 생기면 아동수당 등등에 대한 말도 많았는데 균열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걱정의 의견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견해들을 어떤 정책을 절대 신성시하지 않고 이렇게 잘게 나눠서 실증적으로 분석하고 접근해서 의견을 제시한다는 거. 이게 정말 이재명 적극 지지자의 정말 멋짐이 막 묻어있는 그런 거 아니겠느냐. 이런 걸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 의견이 무조건 맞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의견이 우리 사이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이재명이 한 거니까 무조건 좋아. <clears throat> 이런 게 아니라. 그죠? 박수. 이런 견해를 제시한 김동범님에게. 그래서 아싸리 뭐 공무원들한테 상품권을 다 일부를 지급하자 뭐 이런 견해로 나갈 수도 있고요. 그죠? 어쨌든 접근과 설득과 이 합리성, 의견 개진의 합리성, 실증성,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결론은 어떻게 나든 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이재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합리적인 거라. 너무 멋져요.